자, 다른 사람 사이사이에서야 예쁘게 나와요. 뒤에 숨어버리셔서는 하나. 아, 오셨어요? 자, 다산일동의 이기복 센터장님 어디 계십니까? 바로 네, 개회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오전에는 간단하게 시장님 말씀만 좀 듣고 내빈 소개하고 그러고 나서 바로 36홀 돌고 나서 끝난 뒤에 또 내빈들도 모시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연 다 끝났습니다. 우리 시장님 오기 전까지 그냥 1시간 반을 공연했습니다. 아유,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성대하게 이렇게 개최된 것을 무엇보다도 축하드리고 또 이러한 대회를 아주 멋지게 치를 수 있을 때에는 1클럽 모든 회원들이 합심 협력해서 최고의 클럽, 최고의 축제 원래회를 만들었다. 그 중심에 김현희 클럽장이 있었다. 역사는 그렇게 쓰여 있는데 맞습니까? 예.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도 또 여러분끼리만 하면 뭐가 재밌겠어요. 우리 정수복 협회장님 어디 계셔요? 협회장님이 또 출연하셔. 여기 협회 이사님들, 각 클럽의 클럽장님들, 이렇게 다 교육위원장. 이 아름답고 행복한 가을날 이 클럽의 대회가 이 지구상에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천국에서나 있을 만한 그런 파크골프 대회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뜨겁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한 일이에요. 우리 배동성 씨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함께하자고 박수 한번 또 보내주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의 날이고 우리 김현희 클럽장님을 중심으로 모든 분들이 좌우간 최고로 멋진 대회 되시고 앞으로 시에서도 파크골프를 하는 13개 클럽 또 협회장님을 비롯한 협회 아낌없이 지원해드리고 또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시장님 가시기 전에 김현희 클럽장님, 시장님이 또 급하시니까 가시기 전에 행운권 추첨 가장 좋은 거 하나 우리 시장님이 뽑아서 드릴 수 있도록 어떤 거 뽑아드릴까요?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한국 사람들은 안 맞으면 채를 탓한답니다. 그러니까 샵에 가요. 채를 갈러. 그런데 제가 볼 때 무엇을 하면 실력이 늘 수 있냐, 그리고 젊어지고 힘이 날 수 있느냐. 기회가 될 때마다 파크 골프장에 있을 때마다 뒤꿈치를 살짝 3초 들었다가 놨다가 살짝 들었다가 놨다가. 근데 이럴 때 중요한 게 허리를 펴주고 등을 펴주고 다 몸을 이렇게 펴줘야 균형을 잡혀요. 이게 안 펴지면 기우뚱거립니다.
저는 아침에 눈을 뜨고 잠잘 때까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수시로 이걸 합니다. 키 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거 하니까 인생이 너무나 행복하고요. 너무 건강해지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뛰어도 지치지 않습니다. 아마 채를 바꾸는 것보다 매일매일 이거를 하는 게 거리도 더 나가고 똑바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산클럽 가을맞이 축제대회 행운의 주인공 신승일. 아, 우리 형님 오늘
자, 나오셔서 기념 촬영 한번 해주시고 선물 받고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런 선물 받을 때 축하해 주시고 박수 많이 주신 분들이 또 선물 받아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네.
신성일 동생인 것 같아요. 너무 인물도 좋으시네. 아우, 제가 여학생이 뽑히기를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 이거 두 형님만 뽑아드리면 이거 얼마나 원망이 많을까? 근데 원망을 듣게 생겼네. 이게 내빈 중에서 뽑혔습니다. 저한테 항상 금곡동 발전을 위해서 신경 써달라고 말하는 형님이 뽑히셨네. 다산클럽 가을 축제 내빈 중에서 아주 잘생기고 금곡동 발전을 희망하는, 벌써 안경 빼시네요. 신형식 우리 클럽장을 축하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신씨만 뽑아주셔. <laughs> 아이고, 여러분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먼저 활짝 한번 웃겠습니다. 자, 스마일. 자, 스마일. 자, 하트. 하트. 자, 사랑합니다. 하트. 자, 화이팅. 하나, 둘, 다산일 클럽 화이팅! 김현희 화이팅! 하나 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36홀 샷건 방식으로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복장 갖추시고, 네, 장비 챙겨서 각 해당 홀에 가서 좀 선수 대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선수 입장.
시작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네, 오늘 전부 다 내빈들이 많이 오시면 안전하게 여러분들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A9번, B9번, A1, 2 그 네 개 코스는 뒷막 맞고 들어오면 오비 처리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든지 운동하기 전에는 사전 준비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멋지게 몸풀기 운동 시켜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뭐가 필요하죠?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파크퀸 우리 방화영 프로님과 함께 몸풀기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파크 골프 남양주가 나온 파크 골프 홍보대사 PGK 파크 골프 킹 방화영입니다. 저희 남양주에 오니까 친정에 온 것 같아서요. 너무너무 행복하고 황홀합니다.
자, 옆구리 손 올리고 오른쪽으로 귀엽게. 자, 유치원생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반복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쭉 늘려볼게요. 자, 반대쪽. 자, 쭉 크게, 동작은 크게. 자, 옆으로. 둘, 셋, 넷. 자, 오른쪽도 박수. 하나, 둘, 셋, 넷. 함성 크게. 어이, 어이, 오른쪽. 함성 크게. 크게. V스텝. 자, 오른쪽도 박수 한 번 더 칠 거예요. 박수 한 번 더. 오른쪽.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많이 힐링하는 하루 되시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남양주 파크골프 화이팅! 감사합니다.
2025 다산 1클럽 파크골프 페스티벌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멋진 대회를 만들어주신 다산 1클럽 김현희 회장님께, 형 우리 클럽장님께 뭐가 필요합니까? 클럽장님 어디 계십니까? 저기 계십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래도 우리 남양주에 우리 또 클럽을 잘 이끌어주시는 우리 정수복, 네, 우리 협회장님 잠시 앞으로 좀 모시고, 네, 그래도 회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산 1클럽 장배 멋지게 오늘 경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래요. 파이팅하고 출발할 텐데, 자, 우리 다산 1클럽 그럼 다 같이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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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시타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타식은요, 네, 우리 정수복 우리 협회장님하고, 그리고 박동식 박문옥 추진위원장님, 그리고 강근석 후원 회장님, 이렇게 시타식을 하겠습니다. 시타는 A3에서 하나요? 어디서 하나요? 시타를 네, A3, A3으로 다 같이 가고 각으로 나서 각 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산일동의 이기복 센터장님 어디 계십니까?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이고, 여기 오셨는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네네. 네,
좋은 성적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폭죽 쏩니다. 네. 자, 클럽장님, 동시에 할까요? 동시에? 네 분.
아, 이거 어디로 가 그러면?
저도. 아이고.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다산 이 클럽 장배 파크 골프대회 네, 페스티벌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요한 달빛이 흔들거리고 끝없는 미로가 익어가는 밤, 하얗게 물먹은 모래 위에다 영원한 사랑을 새겨놓아요.
대장이 하라고 하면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 이게 놀 데가 없어. 뭐가.